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지금은 또 비가 이렇게 자주 오네요. 예, 거의 매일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래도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비 피해 여기는 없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예, 아무튼 이러면서 날씨가 금방금방 이렇게 서늘해져서요. 이제는 이불을 덮고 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오늘은요, 예, 그래도 여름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바다의 교향시 요걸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래된 노래입니다. 김정구 선생님의 바다의 교향시 가볼게요. 어서 가자 가자 바다로 가자, 출렁출렁 물결치는 명사십리 바닷가, 안타까운 젊은 날에 로맨스를 찾아서 헤이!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 젊은 피가 출렁대는 저 바다는 부른다, 저 바다는 부른다. 어서 가자 가자 바다로 가자, 가물가물 붉은 돛대 쓰러지는 지평선, 섬마가씨 얽어주는 붉은 사랑 찾아서 헤이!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 갈매기떼 노을대는 저 바다는 부른다, 저 바다는 부른다. 네, 어우, 이게 행진곡 같지 않습니까? 예, 아주 이렇게 신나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예, 오래된 노래인데도 이거 굉장히 신나고요. 좋습니다. 예, 이 노래라고 하는 것은 시대를 이렇게 넘나들기 때문에 옛날의 노래를 또 이렇게 듣고 또 부르면은 그때 시대로 딱 갔다가 또 요즘 노래를 들으면 또 요즘으로 또 왔다가, 예, 마음대로 이렇게 드나들어서 노래 이렇게 좋은 점이 이렇게 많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마음이 즐거워지고요. 또 이제 슬픈 노래를 또 부르면은 한 2, 3분 동안의 슬픈 그런 감정에 젖어서 추억에 잠겼다가 다시 또 밝게 또 되고, 예, 이것이 이 슬픈 노래만 계속 듣는 건 아니니까요. 예, 아무튼 이렇게 넘나들면서 우리의 마음이 점차 점차 이렇게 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튼 이 노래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부르시면은 여러분의 몸 건강, 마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잘 아시죠?
예. 자, 두 번째 곡은요. 예. 이렇게 옛날 노래로 한번 갔으니까 애수의 소야곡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온다고 옛사랑이 오리요 많은 눈물로 달래보는 구슬픈 이 밤 고요히 창을 열고 별빛을 보면 누가 울어주나 휘파람 소리. 짜자잔 짠 짜짜잔 짠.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하건만 못 잊을 미련인가 생각하는 밤 가슴에 손을 얹고 눈을 감으면 애타는 숨결마저 싸늘하구나. 차차차차 차차차차차 무엇이 사랑이고 청춘이던고 모두 다 흘러가면 덧없건만은 외로운 별을 안고 밤을 새우면 바람도 문풍지에 싸늘하구나. 아, 예, 옛날 정서에 아주 쏙 빠져듭니다. 예, 저희 할머님이 굉장히 좋아하셨던 노래인데요. 애수의 소야곡. 예, 아주 그냥 그 5, 60년대로 이렇게 돌아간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분위기를 조금 더 전환해서, 예, 조금 더 이제 시대를 좀 뒤로 가야 되겠죠? 예, 처녀뱃사공 요 노래야 전 국민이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예, 금과 은의 처녀뱃사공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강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매이 사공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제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 낙동강 강바람이 앞가슴을 스치면 고요한 처녀 가슴 물결이 이네. 오라비 제대하면 시집 보내마. 어머님 그 말씀에 수줍어질 때 헤야 제야 너를 저라 삿대를 쳐라. 아, 예. 저는 이 노래 그냥 부르기만 해봤는데 가사를 생각해보니까, 아, 야, 이거 처녀 가슴이 이제, 오라비가 이제 군대 갔나 봐요. 제대하고 오면은 시집 보낸다고 하니까 지금 처녀 뱃사공이 얼마나 신이 나겠습니까? 야, 저를 이렇게 노를 막 저으면서 아, 얼마나 신이 났는지 그런 기분에 이렇게 살짝 빠졌네요. 예, 강바람은 이렇게 솔솔 불어오죠. 지금 같은 계절에 예, 이렇게 쫙 노를 저으면서 아름다운 자연을 구경하면서 예, 낙동강 이런 노래 이렇게 한 곡 부르면은 아주 그냥 신선이 따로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도 신선이 된 기분이었나요? 네. 자, 이번에는 처녀뱃사공 이어서 뭐냐? 네. 아, 요것도 이제 미스터 트롯이에요. 예, 남자라는 이유로, 예, 조항조 씨의 그 노래가, 이제 요즘 가수들이 많이 부르는데요. 예, 이 조항조 씨 그 노래를 몇 곡 불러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그 가슴에 그 확 파묻히는, 아, 예, 가슴을 후벼 파는 그런 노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그 참고로 우리 조항조 씨는 락 음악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락 음악을 해도 이제, 예, 그 가수는 인기를 끌어야 되는데 인기를 못 끄니까, 예, 이제 이렇게 그 발라드, 예, 발라드풍의 이제 그 트롯이죠. 요즘에 뭐 트로트도 뭐 발라드 트롯이니 뭐, 트롯 발라드니 뭐 이렇게, 예, 락 발라드니 이렇게 장르가 많습니다. 그래서 발라드풍의 이런 트롯을 부르다 보니까 인기를 끌지 않았습니까? 왜 그런가 가만히 제가 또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뭐 그 무명 생활을 길게 하면서 가슴에 그렇게 이런저런 아픔들이 있었겠죠. 그 아픔들을 노래로 하다 보니까, 예, 그 대중들이 그 마음을 읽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남자라는 이유로, 네, 우리 오빠들 같이 한번 불러보실게요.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빠빠빠바밤 빠빠바밤 빰빰. 저마다 처음인 듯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네, 이거 제가 여자다 보니까 이건 남자의 그런 깊은 고독을 표현을 못한 것 같아요. 예, 남자분들은 예, 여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깊은 고독이 있어요. 그죠? 예, 또 이렇게 어깨에 또 무거운 짐도 이렇게 메고 있고 그러는데, 예, 아무튼 그 고독을 이해하는 데는 제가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하지만 그 무게를 다 털어버리세요. 이 노래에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예, 이렇게 털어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자라는 이유로 이렇고요. 예, 그 다음 곡은요. 예, 그 살다 보면이라는 노래인데요. 이거 제목 치면은 몇 곡이 나오는데 권진원의 살다 보면입니다. 예, 살다 보면 이렇게 좋은 날이 오겠죠. 예, 곡을 노래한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살다 보면 괜시리 외로운 날 너무도 많아. 나도 한번 꿈 같은 사랑 해봤으면 좋겠네. 살다 보면 하루하루 힘든 일이 너무도 많아. 가끔 어디 혼자서 훌쩍 떠났으면 좋겠네. 수많은 근심 걱정 멀리 던져버리고 언제나 자유롭게 아름답게 그렇게 우후후 내일은 오늘보다 나으리란 꿈으로 살지만 오늘도 맘껏 행복했으면 그랬으면 좋겠네. 살다 보면 괜시리 외로운 날 너무도 많아. 나도 한번 꿈 같은 사랑 해봤으면 좋겠네. 살다 보면 하루하루 힘든 일이 너무도 많아. 가끔 어디 혼자서 훌쩍 떠났으면 좋겠네. 수많은 근심 걱정 멀리 던져버리고 언제나 자유롭게 아름답게 그렇게 우후후 내일은 오늘보다 나으리란 꿈으로 살지만 오늘도 맘껏 행복했으면, 그랬으면 좋겠네. 그랬으면 좋겠네. 그랬으면 좋겠네. 어우, 네. <laughs> 아, 오늘이, 네. 그래서 오늘이 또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예, 여러 가지 근심 걱정이 이렇게 있지만요. 훌훌 떠나버리고, 예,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이 노래입니다. 예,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근심 걱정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괜히 기분만 우울해져요. 그냥 이렇게 모두 다 이렇게 마음을 내려놓고 즐거운 노래를 부르면서 시간을 보내다 보면 그냥 좋은 날이 또 옵니다. 네, 그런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살다보면 네, 좋은 날이 오겠죠? 네, 그거를 기대하면서 네, 다음 노래는요, 네, 조금 신나는 노래로 가보겠습니다. 예, 대학가요제 걸어서 하늘까지. 아, <laughs> 예, 이거 진짜 많이 나왔었던 노래인데요. 우리 걸어서 하늘까지 한번 예, 가볼까요? 네. 눈 내리는 밤은 언제나 참기 힘든 지난 추억이 가슴 깊은 곳에 숨겨둔 너를 생각하게 하는데 어두운 미로 속을 헤매던 과거에는 내가 살아가는 그 이유 몰랐지만 하루를 살 수 있었던 건 네가 있다는 그것, 너에게 모두 주고 싶어. 너를 위하여 마지막 그 하늘까지. 그 하나까지네. <laughs> 말이 없이 살아가라고 아주 쉽게 충고하지만 세상 사는 어떤 사람도 강요하지 못해 나에게. 어두운 미로 속을 헤매던 과거에는 내가 살아가는 그 이유 몰랐지만 하루를 살 수 있었던 건 네가 있다는 그거. 나에게 모두 주고 싶어 너를 위하여 걸어서 저 하늘까지. 예, 어우, 지금 전간주를 짧게 해서 그렇지 이게 지금 예, 그 반주가 굉장히 멋있는 그런 곡입니다. 예, 락인데 야, 이래서 사람들이 이 락 음악에 빠져들지 않나 싶어요. 그냥 기분이 예. <laughs> 여러분과 함께 걸어서 저 하늘까지 갔다 온 기분입니다. 예, 이렇게 그 락을 하면은 아주 그냥 뭔가 이렇게 쫙 뚫린 듯한, 그냥 예, 88 고속도로 쫙 타고 그냥 막 달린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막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예, 아주 기분이 상쾌해지는 그런 노래 걸어서 하늘까지였습니다. 예, 마지막 곡은요. 예, 설운도의 사랑이 이런 건가요? 예, 여러분도 예, 사랑의 맛이 이런 건지 한번 같이 한번 느껴볼까요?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후후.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예, 아우, 여러분과 다시 만나게 될 날을 생각하니까 가슴이 그냥 마구마구 뜁니다. 예, 멀지 않았습니다. 예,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날이 올 것 같아요. 자, 오늘도 희망에 찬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주를 또 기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